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좀 특별한 시골 마을을 발견해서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이 집 먼저 한 채 보죠. 어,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그린 카펫으로 돼 있네. 아, 좀 성공해가지고 레드 카펫을 밟아야 되는데 그린 카펫이라도 밟는 거를 영광으로 알고 지나가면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집이 말 그대로 오래된 집이에요. 한 백 년 된 집인데 옛날 풍경 그대로 남아있어요. 원형 그대로 남아있고, 살면서 약간의 리모델링은 시멘트 정도만 좀 칠했어요. 흙벽인데 옛날 풍경 그대로 남아있죠. 시골집 어느 집이나 한 채 하나씩 한 두어 개씩 보유하고 있는 물대포. 저기도 물대포 하나 있네. 시골 문짝 참 정겹다. 시골 창문이 이렇게 생겼어요. 옛날 유리가 귀하니까 나무가 그냥 창문이에요. 시골은 항상 호박은 먹지도 않고 굴러다니고, 여기는 측면은 또 뭐냐, 여기도 물대포가 있네. 사방에 아주 그냥 뭐 물대포가 그냥 쫙 깔렸네. 이건 옛날에 시골 문짝 예, 말고 나무 창살이었을 텐데 살면서 부서져 가지고 바꿨나 봐 보니까. 이 앞에는 양옥집이 있고, 앞에는 들깨. 여러분 이게 들깨야, 들깨. 머리 보이시죠? 우리 들깨 삼겹살 먹을 때 세 장씩 싸 먹으면은 막 눈총 맞잖아요. 눈총 맞으면 따갑죠. 근데 이렇게 여기 시골은 그냥 뭐 깻잎이 저 뭐야 휴지 종이보다도 더 그냥 널렸어. 널려가지고 뭐 깨만 수확할 것 같아요. 요거 도돌도돌한 거 있죠? 저기서 동글동글한 거 들깨가 나오는 거죠. 들깨 칼국수 참 제가 좋아하는 건데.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. 옛날 풍경이 그대로 있네. 돼지 박사. 돼지 막사였어요. 돼지 막사. 참 옛날엔 돼지 한 두세 마리씩 꼭 키웠잖아요. 뒤에는 고추밭, 맨드라미. 또 이쪽으로 걸어 올라가면서 재밌는 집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. 그래도 한, 한두 채는 더 나올 것 같아요, 보니까. 요 집도 시골집. 시골집 맞네. 이게 무슨 아트 퍼포먼스인가? 뭐 이런 식으로 막 걸어놓고 막 그랬네. 이쪽으로 한번 또 올라가 봐야겠다. 뭐가 있는지. 아, 요 집 한번 봐야겠다. 요 집이 한번 특이하네. 리모, 옛날 집이에요. 옛날 시골집인데 리모델링을 좀 많이 한 거예요. 이 정도 하려면은, 어, 뭐야 이거. 햇빛하고 정면해가지고 아예 안 보이네. 혼자 떨어지고 있었네. 좀 반대편으로 가서 한번 볼게요. 햇빛이 정면이라 완전히 뭐 시커멓네. 시꺼매. 이렇게 생긴 집이야. 반대편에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햇빛이 있어가지고 마당이 있고 리모델링이 좀 많이 된 집이라 햇빛이 그냥 흐린데 혼자 떠들면서 내려왔네. 오, 집은 진짜 여기 앞에서 보니까 그럴듯한데 마당이 이렇게 커요. 오, 문짝은 완전히 뭐 갑부집 문짝인데, 또 이렇게 집은 좀 작아도 갑부일지도 모르죠. 알부자. 집은 이렇게 요만해요. 이제 안채 바깥채 개념이 아니라 안채 겸 바깥채 겸 본채죠, 본채. 문짝도 다 말 옛날 문짝은 아니에요. 살면서 교체한 현대식 전통 문짝이고, 집은 그 대신에 아마 뼈대는 그대로일 거예요. 뼈대는 뼈대는 그대로 하면서 어, 겉에다는 황토 시멘트 같은 건 발랐고, 그리고 당연히 기와 이런 건 교체했고, 이 정도 하려면은, 야, 이 정도 꾸미려면은 요 집 자체는 옛날에 세트 지붕이거나 이제는 초가 지붕이나 그랬을 텐데 집 자체는 얼마 안 돼요. 뭐 아무리 비싼 시골이어도 평당 백만 원, 이백만 원 사이 하면 뭐 여기 땅까지 다 합쳐봐야 뭐 한, 한 뭐 비싸야 오천만 원 이런데, 이제 리모델링 비용은 뭐 이런 거 하고 다 고치고 하면 뭐 리모델링 비용만 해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잔디 가꾸고 오천만 원, 팔천만 원이죠. 어쨌든 그래도 아까 그 집도 멋있었는데, 그 아까 그린 카펫, 여기가 더 오히려 영상발은 더 좋다, 더 멋있다. 좀 뭔가 이렇게 리모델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묘하면서도 좀 재밌는 분위기가 연출되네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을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